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네, 지금 포스코DX 지금 제가 장중에 영상 하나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 포스코DX 오늘 이제 에코프로랑 이제 많이 비교도 하실 거예요. 에코프로 지금 좋은 모습 나오고 있는데, 제 에코프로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기존의 에코프로가 한번 상승했을 때 포스코 디엑스가 못 따라오고, 거기서 거래일수 좀 지나간 다음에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상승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포스코DX 사실 움직임 별로 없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플러스 이 퍼센트, 지금 이거 지금 에코프로나 이런 애들이 이미 장기이평 근처까지 붙였다라는 걸 감안했을 때 포스코DX 움직임 너무 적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차피 이번 주 주봉에서 모습 나와야 돼요. 지금 이거 데드크로스도 돌려야 되고, 이평선 이렇게 모아놓고 여기서 멈칫거리면 진짜 하방으로 크게 내려가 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기관이 물량 엄청나게 집어갔죠, 포스코DX. 네, 요 근래 기관이 물량 엄청나게 지나가는데 여기서 그냥 얘를 아래쪽으로 내려보내는 이런 모습 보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어쩌 한 종목 한 종목 비교해 보려고 하면요, 지금 에코프로 보시면 이제 에코프로가 지금 장기 이평 근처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전상 올라가다가 장기이평 오니까 얘가 힘이 빠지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엄연히 말해서 뭐 고점 비례해서 뭐 많이 내려왔다 이건 아닙니다. 뭐 장중에 한 삼 퍼센트 정도 조정 나오고 있는데, 제 에코프로 거래량 이제 붙기 시작했죠. 지금 장, 즉 열두 시 삼십 분 정도인데 지금 거래량 이 정도라고 감안하면은 얘가 오후장에서 거래량 좀 붙어주면 지금 그동안 보여줬어야 됐다가 이럴 때 이미 보여줬어야 됐을 거래량이 지금 요 구간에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물량 해소나 이런 부분에서 앞쪽 요 구간에서 물량 해소가 많이 되지 않으니까 한번 눌렀다가 다시 한번 물량 해소하면서 들어 올리는 듯한 모습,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이차전지가 훈풍이 오려면 에코프로가 지금 장기평 넘어가서 완전 얘가 정배열로 돌아서야 됩니다. 완전히 돌아서야 돼요. 어차피 이거 뭐 장기이평 아래쪽에서 뭐 이러고 있는데 이거를 이차전지 훈풍이라고 말 못하죠. 지금 테슬라나 이런 종목들이 이미 연초 가격 회-, 회복했습니다. 테슬라는. 그동안 이차전지 종목도 눌렀던 이유들 보면 뭐 리튬 가격부터 시작해가지고 테슬라 저조, 진짜 이거 하나 가지고 정말 장기적으로 눌렀거든요. 예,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미 연초 가격 화-, 회복을 했어요, 테슬라는. 그러면 지금 요 정도 하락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테슬라의 부진이었는데, 지금 테슬라가 지금 완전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러면 테슬라 때문에 빠진 부분은 복구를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포스코DX 좀 실망스럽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엄연히 말해서 에코프로 머티만 놓고 봐도 지금 현재 위치 여기에 있고요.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현재 위치가 뭐 여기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에코프로랑 비교했을 때 지금 다 같이 좀 실망스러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그나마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가 고점이잖아요, 얘도. 그럼 진짜 오랫동안 눌려서 돌려서 빠져나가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에코프로보다 지금 좀 늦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뭐 바이오다 뭐다 해서 지금 섹터가 완전히 주도하는 섹터가 존재한다라고 말을 못해요, 현재 시장이.
예, 지금 뭐 에이치엘비 잘 나간다, 뭐 알테오젠 잘 나간다, 뭐 의견은 많죠. 그런데 그렇다 해서 그 종목들이 코스닥 자체를 부양해주는 뭐 그런 섹터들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사실 이차전지 덩어리랑 비교하면 작습니다. 네, 그리고 이차전지가 한번 붐 불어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이차전지 섹터 붐이 올 거다 올 거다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도 이거 코스닥 때문이에요. 코스닥. 아니 코스닥이 아직도 팔백오십사입니다. 지금 코스피는 지금 이천팔백 넘어갔어요 벌써. 코스피는 이제 삼천 간다 어쩐다 뭐 말 나오는데 지금 코스닥은 지금 현재 지금 팔백 대에서 지금 완전히 머물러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차전지 애들이 부진했기 때문에. 이차전지 애들 제대로 한번 붐이 불어줘야 얘도 지금 구백도 넘어가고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작점을 에코프로가 스타트를 끊어주려고 했을 때 당연히 장기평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장기평 넘어간다라는 거는 지금 요런 요때 빼고는 지금 이럴 때 순간적으로 넘어간 거 제외하면 여기서 진짜 진짜 장기적으로 눌렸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상황이 뭐냐? 얘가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 당연히 에코프로 역시 조정 구간이 들어오겠죠. 네, 조정 없는 상승은 없으니까 에코프로도 상승에 조정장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포스코 디엑스처럼 아직 출발 못한 이차전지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해당 조정을 어느 정도 방어해줍니다. 왜냐면 이차전지는 개인 투자인들이 이제 공포가 심해요. 공포가 심한데 너무 너무 힘들게 했잖아. 그러니까 정도껏 힘들게 했었어야지. 너무 오랫동안 일 년 가까이를 끌고 오면서 여러분들을 고생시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르다가 조정 나오면은 이 조정이 과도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과도하게 나오는 조정을 어떻게 막느냐? 네, 같은 섹터 내 다른 종목이 방어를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 에코프로가 지금 유난히 많이 올라갔어요. 에코프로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조정 줘야겠다 싶었는데 조정이 과도하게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막 이렇게 받을 것 같아. 개인 투자자님 공포가 너무 심해. 그럴 때 갑자기 포스코 디엑스가 혼자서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의 힘이 당연히 받아지겠죠. 이런 구간에서 이제 에코프로가 포스코 디엑스 덕을 좀 봤었죠. 네, 급락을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승했을 때도 포스코 디엑스가 조금 한 발 늦게 상승했죠. 에코프로보다 한 발 늦게 상승했지만 에코프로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눌렸다가 올라왔을 때 여기서 분명히 여기서 넘어감과 동시에 얘가 어느 정도 조정 구간 나올 때가 포스코 디엑스가 움직이기 정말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 날짜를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이제 주말 중 영상 올려드렸을 때 뭐라 말씀드렸냐면 이제 옵션 만기일 이후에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자, 제가 몇 거래일 남지 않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바로 이차전지 훈풍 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올라갔는데 이차전지 쪽에서 그동안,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어 이차전지가 반응이 없었어. 테슬라 훈풍 못 받나 봐. 여러분 훈풍을 못 받겠 내려온 이유가 테슬라 저조라면서 지금 그게 해결이 됐으면 테슬라 저조 때문에 내려온 건 당연히 이차전지가 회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부분을 지금 에코프로가 선두로 출발했다고 해서 지금 후발주자로 포스코 디엑스가 선택되지 않을 거다. 무조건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장에서 포스코DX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했어요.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했다. 그러니까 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 또 이거 못 가나 보다. 이거 눌리나 보다. 이거 또 심하게 눌리나 보다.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어차피 이거 못 깬다고. 지금 연기금이 매수한 물량을 보세요. 기관이 물, 매수한 물량. 지금 여기를 얘네가 깨버리고 그냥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그 앞에서 산 물량 다 어떡합니까? 지금 얘네들이요. 지금 수익 구조냐? 아니 지금 이거 최근 누적 삼 개월이거든요. 근데 누적 삼 개월로 이제 백팔십만 주를 걷어갔는데 누적 삼 개월 지금 사월 달부터 계산해도 지금 요 구간에서만 지금 산 물량이 이 정도예요. 그럼 지금 가격이 과연 얘네들이 익절을 할 수 있는 가격이냐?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왜냐하면 애초에 이런 구간에서 들어온 것도 있고 이런 구간 들어온 것도 있고 막 해버리면 지금 구간에서 얘네들 이거 매도 타점 잡지도 못할 뿐더러 현재 평균 단가보다도 낮은 위치에 포스코 디엑스가 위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런 자리는 얘가 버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 지금 여기 이런 자리들은 이제 차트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 얘가 일정 자리까지만 와서 지금 이렇게 움직여주네 이렇게 판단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를 깨고 내려가서 그냥 툭 하고 내려가 버리면 위험하죠. 그럼 여기가 매물벽이 됩니다. 또 이 자리가 깨고 내려가 버리면. 그러니까 얘가 하방으로 움직이는 거를 당연히 자기 스스로 방어하고 다시 들어 올리는. 그러니까 아침장에 고작 십오 분, 네, 진짜 딱 십오 분 눌렀는데 그 십오 분이면요 개인 투자자님들이 진짜 공포 느끼기 딱 좋아요. 왜냐면 장 열리자마자 이차전지 분위기 안 좋은 것 같거든. 그럼 매도 버튼 누릅니다. 근데 바로 에코프로 출발하니까 어떻게 돼요? 포스코DX 뭐 정말 똑같이 따라가 주진 않았어요. 하지만 하락폭 복구하면서 바로 곧장 따라붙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이차전지 맞다 아니다 논란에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포스코 디엑스는 이차전지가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몇 거래일 안 남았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에코프로가 여기서 보여주잖아요. 얘가 장기 이평을 넘어가면서 정배열로 돌리느냐 못 돌리느냐가 지금 이차전지 훈풍이 어느 정도 위력으로 오느냐 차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이, 얘가 이걸 못 넘어가 버린다. 그러니까 여기서 조정 나오는 거 말고요. 그냥 단순 조정 이후에 돌파 이거 말고 아 여기서 못 내 이렇게 돼서 완전히 쌍봉 만들어 버리거나 이런 구조로 내려와 버린다. 지금 테슬라가 연초 가격 회복한 상황에서 지금 얘를 이렇게까지 내릴 수 있는 이유가 있느냐에서, 그럼 얘가 내려오지 않는다라면 당연히 포스코 디엑스의 차례가 앞쪽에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들 생각과 송기훈의 생각 꼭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고, 또 언제라도 또 송기훈의 생각 조금 실시간으로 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정보방 링크 걸어놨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이고요. 지금 이백 분 정도 계신데 뭐 예전처럼 뭐 문자 보내거나 이렇게 복잡한 네, 절차 없이 그냥 클릭만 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걸어놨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오늘 아침처럼 이렇게 순간적으로 누를 때 여러분들이 매도 버튼 하지 않, 안 누르실 수 있도록 송기훈이가 실시간 브리핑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포스코 디엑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